안녕하세요, 펌프굿입니다. 오늘은 QC 밸브의 구성품 중에 매설용으로 쓰이게 되는 밸브 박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자들이 가장 난해하게 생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매설이 된 부분이 있죠. P관이 횡으로 지나가고 동새들, 그 다음에 또 25mm 다대, 길이 높이에 따른 다대, 볼밸브, QC밸브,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이건 지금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절개를 해 놓은 것이죠. 이렇게 기성품 박스로서 이렇게 다시 원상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건 이제 매설된 부분이죠. 땅에 매설이 됐고, 땅의 그 상지점하고의 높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P관을 이중벽관을 이렇게 잘라서 높이에 이렇게 맞춥니다. 그러니까 사용을 할 때는 이런 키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키를 넣고 열고 함으로써 호스를 연결해서 분사라든가 뭐 스프링클러라든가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다 했다 그러면 다시 잠그고 뚜껑을 닫아 놔야 되겠죠. 그 뚜껑이 250 파이 그 뚜껑인데 250관이고요. 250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그러면 상사점이 지금 흙의 지면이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밟고 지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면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맞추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걸 열어보게 되면 이런 모습을 갖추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작업자에 따라서 이런 기성품 박스를 쓰지 않고 P 이중벽관을 이런 것을 잘라서 처음부터 밑면부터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뭐 뚜껑은 이렇게 똑같이 공용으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중벽관이 200파이도 쓰시는 분이 있고 250파이 쓰시는 분이 있고 또 300파이를 쓰시는 분이 있는데 안에서 작업하기 원활한 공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QC밸브, 밸브 박스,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를 맞출 수 있는 PE 이중벽관, 뚜껑 이런 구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